갈라디아서 6장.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할례나 무할례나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문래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짐이란 형제가 영혼, 신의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경험할 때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을 말하는데요. 자, 그러면 크리스찬인 우리들은 어떻게 다른 사람의 짐을 져줄 수 있을까요? 짐을 서로 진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본문을 통해 몇 가지 교훈을 받으면서 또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다른 사람의 짐을 지라라는 의미는 회복시키라는 말씀입니다. 본문 1절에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짐과 범죄가 과연 어떠한 상관관계가 있는 것일까요? 또 바로잡는다라는 말은 어떠한 의미가 들어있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바로 잡는다라는 의미는 회복시킨다라는 뜻입니다. 어떠한 사람이 실수하는 것을 볼 때 정죄하지 말고 온유한 마음으로 그를 회복시켜 주는 것이 바로 감당하기 벅찬 어려운 짐을 져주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라도 완벽하거나 그리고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실수를 저지를 때도 있고요. 때로는 범죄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는 자기가 행한 일에 대해서 책임을 지느라 쩔쩔매며 또 어떤 경우에는 죄책감에 빠져서 거기에 실의에 계속 머무를 때가 있죠. 자, 그런데 사람들은 이러한 상황을 만났을 때에 이해하려 하기보다는 오히려 무작정 비난을 하기 일쑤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 처했을 때 주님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실수하거나 혹 죄를 저지른 자가 있다 할지라도 무작정 정죄하거나 비난하지 않으셨습니다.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사랑의 손길을 내밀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흔히 누군가가 실수하거나 죄를 저질렀을 때 신랄하게 그 사람을 비난하던 사람이 어느 날 자신도 똑같은 실수를 하거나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동일하게 수치를 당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누군가의 실수와 죄의 모습 속에 정죄하고 비난하고 싶은 유혹이 우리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나도 그런 시험에 예외일 수 없는 사람임을 먼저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본문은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라고 권고합니다. 두 번째로 서로 짐을 지라 라는 말씀은 도와주라는 의미입니다. 본문 2절에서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라고 말합니다. 요즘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보면 힘들다, 지쳐있다, 또 모든 삶에 희망이 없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이러할 때 그의 어깨 위에 짊어진 짐을 누군가가 대신 져줄 수 있다고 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아무리 둘러봐도 그 힘겨운 짐을 대신 져줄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53장 4절에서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대신하여 죄짐과 질병의 짐을 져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무거운 죄를 담당하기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 죄짐을 담당하시고 몸소 죽으셨습니다. 우리의 질병의 짐을 벗겨주시기 위해서 주님은 대신 고통을 받으셨고요. 우리의 슬픔의 짐을 예수님이 벗겨주시고 대신 자신이 슬픔을 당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대신 져주신 주께서 우리에게 당부하시기를 너희도 서로 짐을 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그리스도의 법은 새 계명, 즉 사랑의 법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죄인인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랑하신 그 놀라운 사랑으로 이웃뿐만 아니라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는 서로의 짐을 나누어 가지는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자신의 짐만 감당하지 말고요. 주변에 무거운 짐을 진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함께 나눠짐으로 주의 사랑의 법을 실천해 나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은 사회성을 띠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다른 사람의 부족함을 보일 때마다 온유한 마음으로 바로잡아 주도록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나 자신부터 돌아보고 내가 대신 짊어질 수 있는 짐이 무엇이냐, 또 거들어질 수 있는 짐이 무엇이냐를 생각하고 서로 나눠져야 옳습니다. 서로 짐을 져주는 이 놀라운 사랑이 필요한 이 마지막 때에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의 현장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먼저 그리스도의 법을 실천하는 서로 짐을 지는 아름다운 삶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법을 온전히 따르는 신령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공동체 속에서 또 우리 주변에 무겁고 버거운 짐을 지고 지쳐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서로 짐을 나눠지는 그리스도의 사랑의 법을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서로 짐을 나누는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 날마다 풍성하게 하시고 또 모든 어려움 가운데 우리 모두가 함께 그 짐을 짊어짐으로 그 짐이 가벼워지는 가운데 힘있게 살아가는 복된 공동체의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